안녕하세요. 오늘은 장 보드리야르의 소비의 사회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출간된 이 책은 현대 소비 사회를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를 제공합니다. 왜 우리는 필요 이상으로 물건을 사는 걸까요? 왜 어떤 제품은 터무니없이 비싼 걸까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저자 장 보드리야르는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살았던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사상가입니다. 그는 소쉬르의 기호학과 마르크스의 사회이론을 연구했으며 포스트 모던 사상을 대표하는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사상은 영화 매트릭스에도 영향을 끼쳤을 정도로 현대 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의 핵심 질문입니다. 왜 명품은 비쌀까요? 예를 들어 가방을 생각해 봅시다. 과거에 가방을 살 때는 얼마나 들기 편한지, 물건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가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디자인, 색상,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브랜드인지가 구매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변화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보드리야르는 현대 소비 사회에서 사람들이 상품을 기호로 소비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거의 모든 상점은 서로 부르고 응답하는 아주 조금밖에 다르지 않은 사물들의 시리즈를 제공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과거에는 기능과 내구성이 중요했지만 현재는 디자인, 브랜드, 유행, 그리고 다른 제품과의 차별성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상품은 단순한 사물이 아니라 기호가 되었습니다. 세탁기와 냉장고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특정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이 됩니다. 자동차는 이동수단을 넘어 사회적 지위의 표현이 되고, 가방은 물건을 담는 용기를 넘어 개성과 취향의 표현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호로서의 소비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가격을 결정할까요? 똑같은 기능을 하는 가방이 어떤 것은 백만 원, 어떤 것은 오천만 원입니다. 실제 제조 원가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방이 가진 기호 가치, 즉 브랜드가 전달하는 의미와 다른 제품과의 차이가 가격을 결정합니다. 차이가 가격을 만든다 는 말이 이를 잘 설명합니다. 보드리야르는 매우 과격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소비 사회가 존재하려면 사물이 필요하고, 더 정확히 말하면 사물을 파괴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는 현대의 사물들이 최대한의 내구성을 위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빠르게 사멸하도록 만들어진다고 지적합니다. 유행은 빠르게 변하고 제품은 계획적으로 진보화됩니다. 끊임없는 갱신과 소비의 순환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사회 구조 자체가 변화했습니다. 근대는 생산 중심 사회였습니다. 그 사회를 상징하는 장소는 공장과 철도였죠. 생산의 효율성과 사용 가치, 그리고 투입된 노동력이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현대는 소비 중심 사회입니다. 쇼핑몰과 백화점이 사회를 상징하고 소비의 매력과 기호 가치, 브랜드 파워가 중요해졌습니다. 보드리야르는 욕구와 욕망을 구별했습니다. 욕구는 생활 필수품을 향한 기본적 필요입니다. 배가 고파서 빵을 사는 것이 욕구죠. 반면 욕망은 사회적 지위와 차별화를 추구합니다. 멋부리고 싶어서 명품 슈트를 사는 것이 욕망입니다. 욕망은 타인과의 차이를 만드는 기호 소비이며 이것이 현대 소비 사회의 핵심입니다. 광고는 무엇을 팔까요? 보드리야르는 모든 선전은 의미를 갖고 있지 않다. 선전은 의미작용을 전달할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벤츠 광고든 화장품 광고든 모두 당신을 특별하게, 당신만의 개성을 강조합니다. 광고는 제품의 기능이 아니라 차이를 판매하는 것입니다. 중간 계층의 딜레마를 봅시다. 사람들은 타인과의 차이를 추구하며 소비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차이를 추구하면 결국 모두가 동질화됩니다. 그러면 다시 새로운 차이를 추구하게 되죠. 이는 끝없는 다람쥐 쳇바퀴와 같습니다. 영원히 끝나지 않는 소비의 순환 구조입니다. 보드리야르는 거울과 쇼윈도를 대비시킵니다. 과거의 사람들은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았습니다. 하지만 현대인은 쇼윈도 앞에서 기호화된 사물을 응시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을 보지 않고 사회적 기호 체계 속으로 흡수되고 있습니다. 쇼윈도가 우리 자신을 정의하는 새로운 거울이 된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현대 대량 소비 사회에서 사물의 가치는 다양해졌습니다. 가격은 정성 들여 만들어서가 아니라 그 상품이 지닌 코드, 즉 기호에 의해 결정됩니다. 상품의 차이가 개성으로 새겨지고 우리는 사물이 아닌 기호를 소비합니다. 이러한 구조를 이해한다면 우리는 더 현명한 소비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의 최근 구매는 욕구였나요? 욕망이었나요? 우리는 기호 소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소비 사회의 대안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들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